꺼삐딴리 줄거리 같이 한번 이야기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워낙 좀 방대하고 시간의 순서를 왔다 갔다 하는 이야기라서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이해하는 게 선생님이 연표를 중심으로 해서 대략적인 줄거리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학습지, 꺼삐딴리 줄거리 학습지에 보시면 21쪽에 연표가 있죠. 나중에 시험 직전에 연표를 중심으로 사건을 한번 정리해 보는 시간을 가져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먼저 이 이야기는요, 그 처음이 이야기 순서대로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현재 가장 나중에 있는 이야기가 먼저 오고요. 이야기를 회상하는 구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먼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까요? 이인국은요, 현재 남한에서 의사로 병원을 개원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억나시나요? 병원에서 수술을 들어가기 직전에 남이에게, 딸이죠? 미국에 있는 딸에게서 온 편지를 서랍 속에 넣어두고서 수술을 무사히 하고 나와서 그 편지를 읽는 장면이 있습니다. 딸이 자, 국제 미국인 외국인과 결혼하겠다라는 내용의 편지를 보냈었죠. 그래서 국제 결혼에 대해서 이렇게 심란해하는 이인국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인국이 함께 살고 있는 후처, 두 번째 부인인 혜숙에게 남이가 여보, 글쎄 외국에서 국제 결혼을 한다고 하오. 내가 미국에 좀 다녀와야 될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나이가 훨씬 어린 후처, 이 혜숙은요, 원래는 북에 있을 때 이인국이 운영하는 병원의 간호원, 지금은 간호사라고 하지만 간호사로 함께 근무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나중에 이제 결혼을 하게 되죠. 이 후처는요, 혜숙은 남의 결혼식에는 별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이 쭉 나오고요. 이인국은 이제 딸의 결혼식에도 참여할 겸 또는 이제 지금 상황이 휴전 이후거든요. 1950년대 휴전 이후 남한의 상황이기 때문에요. 이때는 미국의 영향력이 좀 커지고 있을 때잖아요. 남한에 미군이 주둔해 있는 시기니까요. 그러니까 여차저차해서 미국에 나가서 새로운 의료기술도 좀 배워오고 그러면 내가 젊은 의사들에게 입장을 좀 단단하게 굳힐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미국에 가고 싶어요. 그래서 브라운이라는 미국 대사를 만나러 자동차를 타고 갑니다. 그런데 자동차 안에서 석간 신문, 자, 저녁 신문을 펴서 읽죠. 이동하는 중이니까 지루하고 그럴 테니까. 근데 신문을 대충 보다가 보니 독일 유학생이 서독으로, 아, 북한에서 온 독일 유학생이 서독으로 탈출했다라는 기사를 보게 돼요. 근데 이 기사를 보고 굉장히 꼼꼼하게 눈여겨보게 되죠. 바로 소련으로 유학을 갔던 아들의 생사를 알 수 있을까 싶어서 신문기사를 꼼꼼하게 보게 돼요. 이게 현재 진행되었던 이야기예요. 혹시 기억나시나요? 그러면 이제 아들의 이야기를 떠올리면서 우리 아들 잘 지내고 있나? 이렇게 아들을 생각하게 되죠. 근데 우리 이거 소련 주둔기까지 왔다 갔다 하면 어려우니까 지금부터는 시간 순서대로 한번 이야기 넘어가 볼게요. 여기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아들을 떠올리면서, 아들의 생사를 떠올리면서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과거로 회상하게 되는 구조예요. 그래서 현재에서 시작하는 이야기가 넘어보신다면 이렇게 과거로 쭉 넘나드는 구성. 자, 여기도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정리해 볼까요? 과거로 쭉 넘어가는 회상적인 구조라고 해서 이런 것을 역순행적인 구성입니다. 우리 영화를 보면 과거 장면으로 플래시백하는 장면들이 있잖아요. 이게 회상씬이에요. 이 이야기는 일제강점기부터 휴전이 되는 1990년대까지 순차적으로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현재를 기반으로 해서 해방 직전의 모습을 떠올리기도 하고 소련 주둔기의 모습을 떠올리기도 하죠. 우리는 통틀어서 이것을 역순행적 그냥 구성이라고 볼게요. 역순행정. 자, 이 역이 무엇이냐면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거스를 역자예요. 시간의 순서를 거슬러서 왔다 갔다 하는 이야기 구성을 역순행적인 구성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먼저 일제강점기에 이인국은 어떻게 살았는지 한번 볼게요. 일제강점기 혹시 기억나시나요? 이인국은요. 먼저 누구랑 살고 있었는지 볼게요. 자, 이인국 본인이요. 일제강점기에는 북한에서 살고 있었어요. 이인국은 그 당시에도 제국대학을 졸업하고요. 의과대학을 졸업해서 의사로서 병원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기억나시죠? 그런데요, 이 병원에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굉장히 청결하고요. 또 하나는 돈이 많은 사람들을 주로 환자로 들여보냈어요. 일제강점기니까 그 당시에 돈이 많은 사람들은 누구겠어요? 대체로 일본인이거나 그렇겠죠. 이들을 병원에 환자로 입원시켰어요. 돈이 굉장히 병원 입원비가 비싸기도 했기 때문에 웬만한 사람은 이 병원에 올 엄두를 못 냈던 거예요. 그리고요, 이인국은요, 이 당시에 원래 본처, 첫 번째 아내, 그 다음에 아들, 아마 원식이일 거예요. 원식이, 그 다음에 딸, 이렇게 살고 단란하게 살고 있죠. 딸의 이름은요, 나미코였어요. 일본식 이름이죠. 그 다음에 이인국이 사는 집 형태 기억나세요? 일본 이인국은요, 일본식 가옥, 주택에 살고 있었어요. 다다미방에 살고요. 일본식 옷을 입고 삽니다. 심지어는요, 우리나라 말, 조선의 말을 사용하는 것보다 일본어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편한 사람이었어요. 기억나십니까? 자, 국어 상용의 가라는 표창장을 받기도 했어요. 이 당시에 국어 사용이라는 것은요, 여러분 볼게요. 이 당시에 국어는요, 일제강점기잖아요. 일제강점기가 1, 2년에 끝난 게 아니잖아요. 몇십 년 지속됐잖아요. 그래서 우리 언어를 말살시키려고 갖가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정책들을 동원했잖아요. 학교에서 일본어로 말을 이야기하게 했잖아요. 이때 국어라는 것은 일본어예요. 일본어를 상용, 수시로 사용하는 집이다. 그러니까 이인국이 얼마나 당시에 일제강점기 시대에 일본인처럼, 자, 이런 걸 뭐라고 해요? 우리 친일이라고 하죠. 자, 친일 행위를 통해서 잘 먹고 잘 살았는지 기억이 나시죠? 그리고 이 사람에게는 시계가 하나 있었죠. 회중식 시계. 제국대학을 졸업할 때 받았던 요 시계를 굉장히 회중시계를 애주중지하고 있었다라는 거 우리 짐작할 수 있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일제강점기 넘어가기 직전에 하나 중요한 사건이 하나 있죠. 한번 별표해 볼까요? 자, 이인국의 병원에 누군가가 옵니다. 자, 기억나시죠? 춘석이라는 인물이 병원으로 와요. 이제 몰골이 초췌하고요. 감옥에 수감되어 있다가 잠깐 나온 것으로 보여요. 근데 보아하니까 춘석이의 행색이 되게 꾀지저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춘석이가 자, 사상범이었습니다. 수감되었었어요. 자, 여러분 사상범 하면 되게 뭔가 어감이 안 좋잖아요. 그런데 선생님 이야기했죠?
사상범은 현재 체제에 반기를 들고 있는 인물이다. 자, 현재가 지금 일제강점기잖아요. 그러니까 이 춘석이는요, 사상범이라고 해서 뭐 거대한 범죄를 저지르고 이런 것이 아니라 아마도 반일 투사였을 거예요. 독립운동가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인국은 어때요? 이 사람은요, 굉장히 자기 나라 말보다 이 외국, 이 일본어가 훨씬 더 편할 정도로 일본과 가까이 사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자기 병원에는 일본인이 드나드는 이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춘석이라는 사상범 독립운동가를 섣부르게 입원시켰다가는 밉보일 것 같으니까 이 춘석의 입원을 거절한 전력이 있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 춘석을 나중에 만나게 되죠. 여기 정도에다가 한번 하이라이트 한번 해볼까요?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 어떻게 돼요? 그리고 나서 계속 진행될 것처럼 보였던 일제강점기가 다행히 지나가고 해방이 되죠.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제강점기 기억나십니까? 와, 해방이다 라고 나가서 해방의 어떤 기쁨, 감격을 시외에 나가서 바깥에 나가서 막 누리고 있는 시가 잔치를 열리고 있었어요. 그런 분위기, 그러니까 해방의 기쁨을 막 이렇게 누리고 있는 찰나에 이 대다수의 국민과는 달리 이인국은 어떤 상태였냐면요. 굉장히 이 해방이 되는 것을 달가워하지 않고요. 불안해하고 초조해하면서 집안에 숨어서 은둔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기억나십니까? 왜겠어요? 이 사람은 그동안 일제강점기 동안 친일 행위를 통해서 잘 먹고 잘 살았겠죠. 그러니까 해방이 되면서 자, 친일 행위를 한 뭐라고 할까요? 친일 행위를 한 친일파, 친일파라고 그냥 할게요. 그리고 해방 이후에 친일파를 타도하자라는 아이고 움직임이 막 일었어요. 그러니까 이인국이요. 자기가 생각해 보니까 자기는 진짜 친일 행위를 적극적으로 했잖아요. 기억나세요? 황국신민으로서 일제 천황에게 충성을 다하면서 살아가는 이런 인물이었어요. 근데 이제 정권이 바뀌면서 흐름이 바뀌면서 친일파를 타도하자라는 막 움직임이 있죠. 벽보가 붙었던 거 기억나세요? 벽보 앞에 친일파라는 타도하자라는 이런 것들을 딱 보자마자 굉장히 불안해서 집안에서 은둔해서 생활하면서 라디오를 들으면서 바깥 세상은 어떻게 돌아가나, 특히 서울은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나 아마 계속 귀를 기울이면서 집안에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의 친일 행적을 지우기 위해서 자, 국어, 상용에 가라고 했던 이 쪽지, 이 상장을 받았던 것을 자, 태워버리죠. 그러니까 찢어서 버리죠. 이런 것들 찢어버리. 왜 그러겠어요? 친일 행동을 했던 것들에 대해서 흔적을 지우는 것이겠죠. 이렇게 불안불안해하고 있는 찰나에 어느 날 부인이 이렇게 한번 좀 이렇게 나가보자라고 해서 살짝 나가는데 그때 누굴 만나요? 시위 행진에서 자신을 죽일 것처럼 죽일 듯한 기운을 쳐다보고 있는 인물을 만납니다. 바로 춘석을 만나요. 그런 이후에 춘석과 같은 이렇게 이 인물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이인국에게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있는 친일파를 타도하라는 당시의 분위기에 힘입어서 아, 나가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집안에서 은둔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여기는 지금 북한이잖아요. 이인국이 살고 있던 곳은. 그러니까 해방 이후에 불행히도 누가 소련 해방 이후에 그냥 그대로 우리끼리 통일을 해서 해방된 기쁨으로 쭉 이렇게 한반도가 보존이 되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죠. 북한에는 소련이 주둔하게 되고 남한에는 미군이 주둔하는 이런 시기가 들어와요. 그래서 소련 군대가 북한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근데 소련은요, 사회주의잖아요. 이렇게 국가가 재산을 몰수하고요. 그것을 균등하게 나누는 이런 사회주의를 이념으로 하는 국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동안 친일 행위로 했던 잘 먹고 잘 살았던 이 이인국은요, 이제 더 이상 잘 먹고 잘 살 수 없죠. 이인국을 소련 이제 연행해서 감옥에 수감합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는 기억나시죠? 감옥 생활이 이제 지속이 됩니다. 그런데요, 이인국이 보니까 자기는 친일행위도 했고요. 그 다음에 사상범인 춘석이의 입원도 거주했고요. 여러 가지 전력이 있는 거야. 자기는 죽을 것 같지. 그런데도요, 이 사람은요, 끝까지 자포자기하거나 실망하거나 절망하지 않아요. 보니까 이제 예전에는 일본이 대세였다면 지금은 분위기가 바뀐 것 같아요. 예전에는 보시면 일본식이었잖아요. 이때는 일본인 것처럼 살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소련이 장악한 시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감옥 안에서도 수감되어 있지만 노어, 자, 소련 말이죠. 노어 회화책을 하나 얻어가지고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바깥 세상은 어떻게 돌아가나 여전히 귀를 기울이면서 있죠. 근데 마침 그 감옥에서의 생활이 이인국을 도와주기라도 하려는 것처럼 그 안에 자, 전염병이 돌죠. 피똥을 싸고 막 이럽니다. 그런데 이인국이요, 이것이 기회다라고 딱 포착을 해서 이제 전염병 환자를 잘 고쳐주고 이렇게 하면서 그 공적을 인정을 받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감옥에 수감되지 않고 이 사람은 계속 병원으로 출퇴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인국은 여기서 이제 목숨을 부지했잖아요. 만족하지 않고 딱 보니 소련 장군 중에 스텐코프라는 장군을 봅니다. 소령을. 근데요, 이 소령을 보니까 얼굴에 혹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얼굴에 혹이 있는데도 저 정도의 장교가 될 정도면 이 사람이 영향력이 굉장히 큰 사람이구나. 아, 이 사람에게 내가 잘 보여야겠구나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다가 자기가 익힌 노어를 이렇게 소련어를 잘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스텐코프에게 수술을 시켜주겠다라고 하죠. 근데 이 수술이 성공하게 되죠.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고 어떻습니까? 이 사람은 여기서 이제 감옥에서 완전히 나와서 집으로 귀가해서 생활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스텐코프의 뒷배경을 바탕으로 해서 다시 살아난 것이겠죠. 감옥에서 이 사람은 친일파로서 타도돼야 할 입장인데요. 그렇지 않고 또다시 병원을 개원하고 이렇게 하면서 생존력 진짜 강하죠. 잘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 때에 이 이인국이 아들인 원식에게 아들아, 너 스텐코프 그 노어를 열심히 준비해라 공부시키죠. 지금은 이제 소련이 장악한 시대이다. 그러니 노어 열심히 공부해서 소련으로 유학 가자. 기억나세요? 유학을 가요. 보냅니다. 이때 아내는요, 아들의 유학을 반대해요. 여보, 우리 그냥 우리 죽을 고비 해방 이후에 감옥에 가서 죽을 고비 넘겼잖아요. 평범하게 생활합시다. 그런데 스텐코프는 이인국은 만족하지 않고 아들을 유학을 보내요. 자, 그런데 이렇게 지속될 것만 같았던 이 소련 주둔기 이후에 전쟁이 일어나죠. 한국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남한까지 피난을 내려오는 자, 이런 시기가 도래하죠. 그러니 어떻게 되겠어요? 이인국과 그 다음에 딸과 뭐 아내는요, 다 같이 남한으로 피난을 내려왔겠죠. 아들은 어때요? 아들은 소련에 유학 갔잖아요. 그런데요, 자, 주소지가 이제 남한으로 내려오니까 아들은 살아있는지 또는 이 아들과 연락을 할 수 있는, 뭐 지금처럼 SNS가 발달한 시기도 아니고 연락을 주고받을 수 있는 수단이 전혀 없어요. 살았는지 아닌지도 전혀 몰라요.
그리고 아내는요, 피난을 내려왔다가 거제도 수용소에서 굉장히 몸이 쇠약한 상태로 죽게 돼요. 그러던 찰나에 서울 그 북한에서 병원을 개원했을 때 그 직장 동료였던 간호원이었던 해숙이라는 인물이 있는데요. 이 사람도 피난을 내려왔다가 우연히 이인국을 만나요. 그래서 이인국 박사님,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병원을 그만두고 이인국 박사님네 병원에 취직해서 도와드릴게요. 라고 이렇게 직장 동료로 만나다가 지금 아내도 없고 이인국이 둘이 이제 좋아지게 되면서 이인국과 결혼해서 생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 딸 남이는 자, 미국으로 유학을 가게 되는 상황이에요. 기억나십니까? 그러면 그리고 현재는 이인국이 병원 생활을 잘 하면서 딸이 미국에서 결혼한다는 소식을 듣고 이인국을 만나러 가는 장면, 자동차를 타고 가는 장면이었어요. 기억나시죠? 이인국이 이제 브라운을 만나러 갑니다. 브라운을 만나러 가보니까요, 이 집안에요, 한국 보물들이 아주 가득가득 있어요. 누군가가 이 브라운에게 뇌물로 준 것이죠. 이인국도요, 브라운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고려청자 하나를 넘깁니다. 그런데 고려청자, 그러니까 우리 국가의 보물이잖아요. 귀한 거잖아요. 근데 그것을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그냥 부끄러움 없이 그냥 넘기죠. 그리고 브라운은요, 미국에 넘어갈 수 있는 통지서 같은 것, 뭐 국무성 통지서가 지금으로 치면 미국에 갈 수 있는 비자 정도 되는 거겠죠. 지금은 우리가 솔직히 돈 있고 이러면 미국이나 어느 나라나 갈 수 있잖아요. 근데 예전엔 그렇지 않았어요. 우리가 해외 여행이 자유화된 것도 80년대 이후거든요. 근데 대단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귀한 뇌물을 써서 미국에 넘어갈 수 있는 자격을 받습니다. 그러면서 이인국은 이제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기억나십니까? 일제시대에도 살아남았고 로스케 소련 시기에도 살아남았고 기억나세요? 양키. 자, 미국 시대에도 살아남았어요. 자, 이렇게 정권은 바뀌었지만요, 그 안에서 살아남으면서 내가 이 스텐코프나 브라운을 진심으로 좋아하거나 존경한 것은 아니에요. 나의 이익에 따라서 나의 사상이나 정치적인 사상이나 이런 이념들을 바꾸어서 생활할 수 있는 기회주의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는 이 이인국에 대해서 작가가 은근하게 비판하고 있는 내용을 담고 있는 소설이다. 여러분 보세요. 선생님 이야기했었죠. 이 사람의 모습이 영웅적이거나 딱히 본받을 만하지 않아요. 자신의 이익에 따라서만 생활하잖아요. 국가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그쵸? 그런데 이 사람을 뭐라고 불렀냐면요. 꺼삐딴 리. 자, 소련어로 캡틴이에요. 꺼삐딴 리. 이인국이죠. 캡틴 아메리카처럼 자, 영웅, 우리의 리더, 캡틴 우두머리 이인국이에요. 실제로는 우두머리 대장으로서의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죠. 그러니까 이 사람을 이렇게 풍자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소설. 그래서 여러분, 이 소설이 어려운 것 같지만 이렇게 전반적인 스토리를 중심으로 이해하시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